다리미패밀리, 서강주가 지승돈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이날 지승돈은 차태웅에게 전화를 걸어 서강주의 폭로글을 네가 올렸냐고 묻습니다. 차태웅은 갑작스럽게 의심을 사자 당장 지승돈을 찾아갔습니다. 지승돈은 차태웅을 보자 게시판에 글을 보여주며 이거 네가 올린 거냐고 묻는데요. 차태웅은 노혜리를 만나러 뉴욕에 갔을 당시 가짜 아들이 뉴욕에서 딴짓했다며 내 아빠를 찾으라고 했던 말을 떠올리고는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차태웅은 오기가 생긴 듯 지승돈에게 엄마 닮아서 사기꾼인 제피가 어디 가겠냐고 답하며 자신이 올렸다고 말하고는 문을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서강주 역시 네가 올린 거냐며 이 회사가 탐나냐고 추궁했고 차태웅은 자신이 올렸다며 이제부터라도 내 힘으로 뭘 좀 해보라며 조롱을 합니다. 서강주는 이런 짓까지 할 놈으로 안 봤다며 이러다 아버지까지 다 뺏길 것 같다고 위기감을 느낍니다. 이후 세탁소로 차태웅을 찾아간 서강주는 우리 아버지한테 떨어지라며 어떻게든 아버지를 지킬 거라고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차태웅은 아까부터 개자식이라고 하는데 그럼 내 아버진 개라는 소리냐고 하며 서강주의 태도를 개의치 않아 합니다. 이튿날 서강주는 신상품 보고회가 신경 쓰이는 듯 회의실을 기웃거렸습니다. 서강주는 보고를 듣고 나오는 지승돈을 쫓아가 제일 낮은 자리로 보내달라며 고개를 숙이는데요. 지승돈은 이번 제품 전 디자인 네가 픽한 거냐고 물었고 서강주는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승돈은 서강주 앞에서는 별 내색을 하지 않았지만 엘리베이터를 타자 보는 눈은 있다며 중얼거립니다. 이다림은 깜짝 놀랐고 지승돈의 비밀을 지키라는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이다림은 그 길로 서강주를 찾아가 회장님이 상무님 보는 눈이 있다고 칭찬했다고 귀띔하며 기뻐합니다. 서강주는 회장님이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한 걸 나한테 와서 말해주는 거냐고 물었고 이다림은 상무님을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은 차태웅 편이 아니었냐며 감격스러워합니다. 한편 손님인 척 청렴세탁소를 찾아와 씨씨티비 메모리 카드를 빼돌린 김성훈은 서강주에게 내 엄마 이거 보면 놀라겠다며 전화를 겁니다. 지승돈의 호출을 받고 기대하던 서강주는 도둑놈을 잡은 거냐며 끝나고 러브캐피탈로 가겠다고 답합니다.
이 통화를 우연히 들은 지승돈은 서강주를 슬쩍 떠보는데요. 내 엄마가 돈 찾는 거 포기했냐는 물음에 서강주는 그렇다고 둘러댔습니다. 지승돈은 서강주의 거짓말에 실망감을 느꼈고 서강주를 쫓아 러브캐피탈로 향했습니다. 러브캐피탈로 찾아간 서강주는 김성훈이 보여주는 세탁소 씨씨티비 영상을 보게 됐고 그때 지승돈이 들이닥쳤습니다. 지승돈은 나 몰래 돈 찾고 있냐고 추궁합니다. 서강주는 아차 싶었고 정신을 차리고 지승돈을 쫓아갔지만 집에 도착한 지승돈은 짐을 싸 집을 나가려 하는데요. 서강주는 잘못했다며 엄마는 모르는 일이고 다 자신이 벌였다며 싹싹 빌었지만 지승돈은 두 거짓말쟁이하고는 못 산다며 집을 나가려 했습니다. 백지연은 돈 찾는 거 몰랐다며 모든 걸 서강주의 탓으로 돌립니다. 백지연은 지승돈의 화를 누그러뜨리려 또다시 거짓말하며 서강주를 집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이후 지승돈 몰래 집 밖으로 나와본 백지연은 서강주에게 둘 다 죽을 순 없지 않냐며 민망해합니다. 서강주는 나 없인 살아도 아버지 없인 못 산다는 거냐며 체념한 듯 백지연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서강주는 다시 러브캐피탈로 돌아갔고 김성훈은 세탁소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주며 지승돈의 불륜을 의심스러워합니다. 왜 세탁소에서 옷을 벗냐며 불륜 냄새가 난다고 신나했습니다. 서강주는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라며 엄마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입단속을 합니다. 러브캐피탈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출근한 서강주는 복도에 있던 자리마저 사라진 것을 알고 안 좋은 예감을 느끼는데요. 징계위원회에서는 회사에서 내준 연수경비 오억 원 토해내고 퇴직하거나 위약금 십오억 원을 내고 재직하라고 전했습니다. 서강주는 어이없어했고 이 모든 게 지승돈의 지시라는 걸 알고 더욱 놀랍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에게 지승돈을 잘 부탁한다며 작별 인사를 했고 지승돈을 찾아가 반성하고 조용히 물러나겠다며 퇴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강주는 직원들과 마지막 회식을 했고 술에 취해 배혜자의 가게에서 잠이 듭니다. 다음날 아침 서강주는 청렴동에 온 지승돈을 목격했고 혹시 자신을 보러 온 건지 잠시 설레어 했지만 청렴 세탁소로 들어가 차태웅을 만나는 지승돈의 모습을 보고 눈물을 글썽입니다. 배혜자의 연락을 받고 서강주를 찾아온 백지연은 세탁소를 찾은 지승돈을 발견했고 눈이 뒤집히는데요.
백지연은 회사에서도 서강주를 쫓아내지 않았냐며 저것들 찢어 죽이겠다며 오열을 합니다. 서강주는 울지 말라고 위로하며 백지연과 함께 눈물을 흘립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형사인 이무림은 양길순의 죽음에 의문을 품고 돈의 흔적을 찾으려 합니다. 결국 고봉이에게 장부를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고봉이는 긴장하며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이다림은 차태웅에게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고 여동생으로만 취급하는 차태웅의 태도에 상처를 받고 울먹입니다. 이다림의 활약으로 지승돈은 차태웅에 대한 오해를 풀고 서강주는 자신의 입장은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며 지승돈에게 서운함을 토로합니다. 헤어질 결심을 한 백지연은 내 아들 그만 서럽게 하라며 지승돈에게 이제 필요 없다고 폭탄 발언을 하는데요. 과연 백지연이 지승돈과 이혼을 결정하게 될지, 지승돈이 이대로 두 모자에게서 떠나려 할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